불고기 양념 분말로 만드는 진미채 볶음. 재료 안내입니다. 먼저 진미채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마요네즈 한 숟가락을 넣고 버무려 주세요. 분말 물 1대 1.5, 콩버터 크게 한 숟가락을 넣고 대충 저어주세요. 팬에 소스를 붓고 버터가 녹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진미채를 넣고 버무리듯이 볶아주시면 진미채 볶음 완성! 달달한 맛을 원하신다면 불을 끄고 설탕 추가 후 비벼주세요. 땅콩 버터 향이 가득한 진미채 진짜 맛있어요.